누구든 우리의 선지자 무하마드를 모독한 자는 죽어야 한다. 기독교인들은 신성한 선지자 무하마드를 모독했으므로 그 대가를 치러야 한다. 우리에게 샤리아 법 이외에는 법이 존재하지 않는다.
기독교인이 어떤 이유에서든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이나 행동을 했다 해도 회개의 기회가 주어진다. 또 죽음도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대에서 이루어질 일이니 이 땅에서는 어떤 처벌도 없다. 바로 이러한 죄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의 차이 때문에 기독교계는 이슬람이 요구하는 샤리아법을 받아들일 수 없다.
남부에도 이슬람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남부에도 시리아법의 도입이 시급하다.
샤리아법 자체가 비인도적이지만 대부분의 남쪽의 주민들은 남의 일로 생각한다. 나 역시 그렇다.
저는 샤리아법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다면 아주 긴 기간 동안 생명력을 유지하면서 살아남을 것이고, 일정 집단을 위해 만들어진 법이라면 머지않아 사라질 거예요.
저도 성경책 참 좋아하는데요. 이렇듯 샤리아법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. 앞으로 샤리아법의 확대, 샤리아법의 확대가 될지 축소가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이상 지엘씨 뉴스 꾸루기 기자였습니다.